<laughs> 뭐야, 여기.
아저씨가 지금 열심히 담고 계셔.
여기는 뭐야?
이거 장난 아니야. 지금 우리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지금 세팅 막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와, 여기 뭐야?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laughs>
록록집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록록! 시작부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지?
장난 아닌데요. 요즘 당황스러운데?
네. 오늘 좀 늦게 불러냈습니다.
어. 예, 왜 이렇게 늦게 불러냈어요?
지금 이 록록집은 밤에 열거든.
어. 음.
다들 록록을 아시나요?
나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뭐 하는지.
그치?
처음 접하는 음식인 거고, 이런 데가 있다는 거 처음 알거든?
응. 나랑 야시장 같은 데 가면 트럭에 이런 거 있는 거 본 적이 있지 않아?
어, 어. 어, 그치, 본 적 있지.
그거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 어묵꼬치 파는 데 있잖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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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곳이야. 나도 사실 록록을 즐겨 먹진 않았거든? 근데 우리 옆집 언니가 맛집으로 추천해 주셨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곳 아이어 이땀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점심이 아니라 약간 늦저 같은 느낌으로 이거 빨리 먹고 저희는 또 꼬롱이 픽업하러 가야 되거든요.
아, 응.
<laughs> 지금 오자마자부터 비주얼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은 꼬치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고요. 꼬치마다 또 색깔이 또 있고 또 소스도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아, 일단 나는 이게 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거든. 그래서 이게 뭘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어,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지. 맞아, 맞아. 여기 또 정신이 없는 게 야외야. 바로 앞에 지금 차들이 막 지나가고 있어.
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 먹으면 되는 건가?
야외 촬영은 처음이야. 일단 저 커피병부터 갖고 와봐.
어,
네, 일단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물어볼까요?
어,
사장님한테? Hello, boss. Can you explain about the sauce?
Explain. Ah, yes, can.
Yeah.
This is satay, the famous one.
Ah, satay sauce. Ah, famous one.
Ah, satay, peanut sauce, peanut sauce.
Okay.
This one chili sauce, chili, sweet sauce,
어,
Sweet sauce.
like tomato sauce, sweet sauce.
Okay. Okay.
This got onion, laksa sauce, onion.
Onion. Laksa sauce. Okay.
This spicy and sour.
음,
Spicy and sour.
Ah, this green one, the most spicy.
More spicy. Spiciest one. Oh, okay.
Ah, like wasabi.
Oh, wasabi spicy.
Ah,
일단은 여기 생겨있는 꼬치의 색깔별로 가격이 다르다고 말씀하시네요. 나중에는 요걸 다 합해서 계산을 하는 것 같아요, 그치?
네.
우리나라 회전초밥처럼.
맞아요, 맞아요.
아,
이 보니까 green이 제일 비싸네요. <laughs> 네, 일단 해산물이 조금 더 비싸고 뭐 야채 같은 건 좀 저렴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어,
자, 뭐부터 드시고 싶으신가요?
아, 이거 뭘 먼저 먹어야 되지? 어우, 이거 머릿속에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하나에 또 여러 개 꽂혀 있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거 하나.
어, 오케이. 이거 뭐지?
치즈, 어묵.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써니 좋아하는.
오케이.
그리고 저는 야채 하나 할까요? 이 브로콜리. 그래서 여기다가 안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뽕당. 사장님이 10에서 15초로 그랬어.
이렇게 딱 넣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네요.
<laughs>
뜨네요, 이게. 그럼 여러 개를 한꺼번에 넣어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면 그 고기도 하나 먹어볼까?
그렇지.
오케이, 고기. 고기는 블랙 칼라, 2링깃.
아,
오케이. 그리고 나 요 소세지도 먹을게요. 좋아. 치킨 로박?
어.
치킨 로박이래요. 이것도 하나. 네. 보니까 튀긴 것들이 있어요. 튀긴 것들은 그냥 먹어도 되고 이렇게 물에 끓여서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이제 꺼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벌써부터 탱탱해졌는데?
예. 이것도 색깔이 엄청 초록초록 이렇게 빼는 거야.
어.
아, 두 개 줄게요. 오, yes. 다른 것들도. 그래도 너무 오래 놔두면 안 될 것 같아.
음,
이런 고기 같은 것도. 그리고 어떤 소스랑 먹어야 될지, 이게 가장 인기 있는 소스라고 얘기해 주셨거든? 이 사테 소스가?
음, 음.
그럼 사테랑 먼저 여기다가 제가 사테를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매운 게 좋으니까 매운 것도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이 칠리가 제일 맵다 했는데 여기다가 좀 넣고, 그리고 아까 아저씨가 말씀하신 onion 또 맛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넣고, 저는 안전하게 소세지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치즈 소세지. 애들이 좋아하는 맛?
아, 진짜?
근데 소스가 저한테는 하나도 안 매워요.
어, 그래?
약간 매콤하면서 너무 맛있어.
아,
그리고 사테 소스가 아까 맛있다 하셨는데, 이 사테 소스 브로콜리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 집 사테 소스 진짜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아, 진짜?
달라 먹어.
어, 어, 달다.
와, 사테 소스가 다른 집이랑 다르게 되게 달콤하면서 확실히 이런 그 꼬치에 찍어 먹기 최적화되어 있어. 맛있다.
야채도 너무 맛있어. 로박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치킨 로박. 응, 먹어봐.
오, 이거? 치킨 로박이랍니다.
맛있지?
맛있네.
근데 나 이거 사테 소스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중간중간 계속해서 뭐를 <laughs> 갖다 주시네요.
<laughs>
중간중간.
비어있는 것도 채워줍니다. 바로바로.
비어있는 것들 다 채워줍니다.
맛있네.
이거는 실패가 잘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만 딱딱 골라가지고 끓여서 먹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다른 걸 먹어보자고.
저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는 그냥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
두 개는 그냥 먹고 두 개는 데워쳐 먹자.
그러자. 그러면 만두야.
이게 뭐래? 아, 만두 튀긴 거구나.
튀김 만두. 만두 튀긴 거.
아씨, 벌써 흘렸네.
<laughs> 흰 옷 입고 왔어요.
아, 진짜.
그리고 뭔가 다른 걸 먹어봐야 돼. 나 이거. 이거 먹어보자. 이런 것도 궁금해. 오케이. 김선이 하나 골라봐.
나는 야채 한번 먹어볼까? 이건 뭔지 모르겠네.
그 비싼 건데?
아, 비싸?
<laughs> 아, 스팸에 에노키.
네, 이거 한번 먹어보자. 튀긴 거 먼저 먹어보고.
그러자. 근데?
이겁니다.
과자 같을 것 같아. 그냥 튀김.
이게 소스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어우, 근데 소스 맵다.
맛있어. 사테 소스가 진짜 맛있어. 나 이 사테 소스 너무 맛있어. 최고야, 최고.
여긴 다른 데 몰라도 소스가 맛있네요. 그냥 일반적인 그런 식재료거든요. 근데 소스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힘이 다 빠진.
아, 힘이 다 빠져버렸네.
<laughs> 힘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오!
엄청 뜨거워. 튀김은 튀겼을 때 맛있다. <laughs> 뭐라 그래야 되나?
맛있어.
눅눅해진다 그래야 되나?
이번엔 뭐죠, 이거?
이거 그냥 두부 스팀 같아요, 두부.
아, 먹어보자.
이번에 이 사워 소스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 맛이야. 아니, 물론 이것도 맛있는데 소스들이 좀 훌륭한 것 같아요. 이거 스팸에 이 버섯이, 팽이버섯 들어가 있는 거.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이 green chili도 되게 매운데 느끼함을 되게 잘 잡아줘서 좋은 것 같아. 오빠 저거 한번 먹어봐.
이거 무슨 소스야?
Onion.
아,
양파 소스 조금만 줄게요. 먹어보세요. 나는 소스가 지금 다 막 섞였어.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닐까?
막 소스가 섞이니까 맛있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이게 소스를 다 섞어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엄청 맛있어.
아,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먹어보고 싶은데 이게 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제가 도전하기 힘든 메뉴들도 있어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돼지 간. 난 못 먹겠다. 이번 이거 먹어보고 싶어. 소세지. 또 넣어볼게요. 요거랑 딤섬도.
이거 뭐지? 아, 피조개네.
염통.
이 피조개, 피조개.
아, 저게 먹어봐.
조개. 이거 한번 먹어보죠.
이건 뭐예요?
소라 같은데?
이것도 넣어볼게요. 이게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소세지. 자, 이거 일단 여기다 다 꺼내 놓을게요. 짜잔. 이것도 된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조개네. 이것도 조개인 것 같아. 그런 소라, 오빠 말대로.
소라 같은데?
소라 같아. 와, 탱글탱글. 메추리알.
아,
사이좋게 두 개씩 나눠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안 되네요. 알아서 하세요. 뭐부터 먹을겠어요? 소세지. 그리고 이 꼬막. 맛있다. 쫄깃쫄깃.
이건 소라 같아요, 소라.
맛있네. 소라. 그냥 소라보다는 이 꼬막이 진짜 맛있다. 그리고 spicy 소스 한번 먹어봐야 돼. 여기서는 맛을 하나하나 설명할 수 없어. 왜냐면은 다 같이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소스 맛입니다.
<laughs> 그렇겠네. 이런 록록집은 소스가 그 집의 약간 selling point네.
시그니처 맞아. 맞아.
아니, 아까 오신 손님들 보니까 혼자 와가지고 몇 개 그냥 찍어 먹고 그냥 가셨어. 야, 돼지 간이 비싸진 않네. 돼지간 먹어볼래? 자, 이게 김선. 돼지간. 투하.
돼지 간입니다, 이거.
저는 이 두부가 아까부터 계속 먹고 싶었거든요. 투하. 이것도 궁금했어요. 어묵 같은 거. 투하. 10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뭔 생각하세요? 편집 어떻게 할까? <laughs> 지금
편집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 좋은 곳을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나 지금 이 생각이지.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되나. 그냥 뭐 먹는 거죠, 뭐.
먹는 거죠, 뭐. 먹는 거 다 똑같아.
자, 이 오뎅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다 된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돼지간 이 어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약간 매콤해.
그냥 어묵이지 뭐. 저 여기 돼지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순대 먹었을 때 그 간하고 맛이 똑같아요.
이거 뭔데? 이거 새우야?
이거? 새우, 새우.
새우 하나 먹어보자.
새우 먹고, 저 조개 하나 먹어볼게요.
오케이. 요거. 그리고 이게 친구들끼리 여러 명 와가지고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밤에 그러면 좋을 것 같네. 진짜 길거리 음식인데 이렇게 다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먹고 있는데 말이 아니 소야, 소. 말인 줄 알았는데 소였어.
<laughs>
왜 이렇게 쪼그라져서. 쪼그라져서 나왔어요, 쪼그라져서. 아까 새우.
어머, 형편없이 쪼그라들었는데?
너무 쪼그라들었는데, 이거?
이거 뭐 새우인지 뭔지 이거 씨. 무슨 잔해물 같은. 어?
뭐 다른 소스가 있네?
이거 새로운 소스가 나왔거든요? 이거 마늘 같은데?
마늘 소스가 있네. 한번 먹어보자.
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
지금 주시네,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
훨씬 낫네, 마늘 넣으니까.
이렇게 약간 느끼함을 잡아주고.
자, 이 조개 먹어보겠습니다, 조개.
조개도 맛있어. 조개 맛있다. 이거 안 먹었는데, 이거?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먹겠습니다. 뭐 먹을까? 맛있는 거 먹어야지. 맛있는 거 하나 더 먹겠습니다.
한 번 더?
예, 이거 맛있더라고.
맛있어. 자, 이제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음식들. 짜잔. 술이랑
아, 이게 제일 맛있네.
<laughs>
<laughs>
치킨 로바. 확실히 어묵 꼬치를 우리가 되게 익숙하잖아. 그래서 그런지 어묵이 제일 맛있어.
맞아.
저희 지금 먹은 걸 다 보니까 초록색이 많다. <laughs> 나 이 소스도 맛있다.
맛있어.
매콤한 거. 매콤한 거 살짝 달아. 역시 마지막으로 맛있는 걸 선택한 그대가 맞았습니다. 다 먹었습니까? 자, 이제 사장님한테 계산해달라고 할까요?
아, 계산 한번 해보자.
제가 보니까 이 초록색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네. 초록색 엄청 많네.
<laughs>
이거밖에 없어? 여기도 있어, 야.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야, 숨겨, 숨겨.
<laughs>
<laughs>
저희가 먹은 게 저희 이만큼 먹었습니다, 이만큼.
네.
가격이 얼마 나올지 한번 계산하고.
네.
2 4 4 2 4 4 6 6 6 8 8 11 32 15 4 15 4 17 19 8 2 2 4 2 2 6 4 2 6 4 6 8 2 8 2 3 0 3 1 8 3 3 6 3 3 6 6 3 5 2 3 7 2 3 9 2 4 2 4 3 2 43 20 cent.
와.
우와, you calculate, right?
啊。
오.
우와.
<laughs>
<laughs> 그러면 우리 한번 별점을 줘볼까요?
중요한 순간이 왔군요. 이 미슐링보다도 이게 더, 기준이 엄격하다는 우리의 꼬롱이네 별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엄격하다는. 엄격하다는. 그렇습니다.
김선은 몇 점?
일단 저는 처음 록록을 먹어봤고, 나는 3점 줄 것 같아요.
네. 오, 3점. 우리 이때까지 나온 거 중에 3점이 제일 낮은 거 아닌가?
지금 잘 알았지.
그랬어?
일단은 소스 맛이 단 것 같아요. 난 본연의 이 식재료의 맛이 그닥 나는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스 맛으로 먹었다.
소스 맛으로 먹었고, 근데 한 번은 와볼만 할 것 같아. 재밌으니까. 자, 어때요?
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4점. <laughs> 저는 4점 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나는 잘만 선택하면 실패가 없거든. 그리고 우리가 새로 시도를 해본 것 때문에 좀 실패가 있는 거지. 특히 난 소스들이 너무 맛있었어. 특히 이 사테 소스가 진짜 맛있었고, 그리고 다양한 소스들이 이렇게 먹어볼 수 있다는 거? 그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1점이 아쉬웠던 거는 본연의 맛이 느껴지지 않는 거? 그게 약간 <laughs> 아저씨 계속. <laughs> 그게 약간 그게 마이너스 요인인 거 하긴 같은데, 나는 또 친구들이 오고 누가 지인들이 오면 여기 데려올 것 같아. 재밌거든.
그래. 한 번은
응.
와볼만 할 것 같아.
나 꼬롱이도 데리고 오고 싶은데? 한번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먹어보고. 전 또 다음에 오라고 하면 또 올 것 같아요. 같이 안 갈 거예요?
저는 안 올 거예요. <laughs>
<laughs> 얼굴 이렇게 해야지.
다시요.
저는 올게요. 써니 같이 안 올게요. 저는 재밌어요.
저는 안 옵니다. 재미로 먹어봐 라고 하면 추천을 할 것 같은데 저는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
응. 그래? 만약에 뭐 한국에서 친구들이 왔어. 그러면 약간 재밌잖아.
페낭에 먹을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저랑 이렇게 오늘 의견이 좀 일치하지가 않네요.
달립니다. 자, 그럼 이제 저 가야죠.
네.
꼬롱이 이제 픽업해야 되니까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맛있는 맛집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빨리 가야 돼요. 꼬랑이 픽업하러 빨리 가야 됩니다.
자, 오늘 안녕!
아니야.
안녕!